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확실한 소망, 목표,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완전한 구원입니다. 그 구원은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이에 대하여 요한일서에서 이 구원에 대하여 예수님이 오실 때는 우리도 주님과 같이 된다고 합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를 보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참으로 볼 수 있게 되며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마음과 눈을 가진 온전히 변화된 존재가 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구원을 기다리고만 있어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다시 쟁취하는 일에 기다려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 안에서 살며 유혹과 핍박을 이기시고 십자가의 고난에까지 이르셔서 부활의 영광을 쟁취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부르신 것은 그저 종교적인 예배에만 참석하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게 함이 아니요, 예수님의 삶을 통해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며 이 부활의 영광을 쟁취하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하셨죠. 이 부활의 영광과 능력은 정말이지 놀랍습니다. 육체 자체도 영원히 죽지 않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청년 같은 육체요, 시공간에 매이지 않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매인 자유로운 영혼과 육체요, 어린아이와 청년과 노인 같은 순수함과 강함과 지혜가 함께하는 순전한 영혼과 육체이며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능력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쟁취하는 법은 세상이 자신의 것을 취하기 위한 방법과 상이합니다. 세상은 무엇을 가지려고 하고 쌓고 높아지려고 하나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얼마나 부유하고 넉넉한지 자꾸 주려고 하고 얼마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지 자신을 낮추며 생명까지도 주려 합니다. 세상은 가지면 가질수록 성장하고 발전하나 우리는 주면 줄수록 성장하고 유혹은 피하고 불의에 대해서는 의롭게 반응하며 핍박에 대해서는 참고 견디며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온전한 구원을 향하여 힘차게 전진하며 쟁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기에 환경을 두려워하고 자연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미래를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돈을 쫓고 성공을 쫓고 이 생의 평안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믿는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추구하기에 우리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예수님이 가신 발자취를 쫓아 성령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유다서 20절 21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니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능히 한 영혼에게 무한한 능력을 주셔서 한 사람당 한 지구도 맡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은 해도 달도 그 빛이 발해 보일 정도의 무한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런데 해도 아니고 달도 아니고 지구도 아닌 고작 지극히 작은 재물 몇 푼 때문에 우리 인생의 기회를 너무나 헛된 것에 낭비하고 세상에 속고 산다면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 얼마나 한탄하고 분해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오로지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그 확실한 목표를 향하여 하루하루 힘차게 살아갑시다. 주께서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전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